향이 피어오르고
공연을 시작할.
안식입니다.
위험한 생각 좋아해. 합주.
오겠지. 직접 나서야 하다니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악취는 빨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 심신 깨끗이.
원하는 것을 얻을 것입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불결함을 씻어드리죠. 심신 깨끗이.
부름을 받았습니다. 고통이여 떠나라.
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오겠지.
마땅한 고난입니다.
노래가 승리를 줘.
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. 심신 깨끗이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
직접 나서야 하다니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심신 깨끗이. 불보듯이 뻔하군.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 향이 피어오르고
사람이 많으면 공연을 시작합니다.
안식의
위험한 생각 좋아해. 합주.
마땅한 고난입니다.
심신 깨끗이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악취는 빨리 제거하세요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자, 오늘 밤 무별 메아리.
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부름을 받았습니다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심신 깨끗이.
트리비 선생님을 잘.
직접 나서야 하다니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심신 깨끗이.
우리 얕보면 큰코 다쳐. 모든 분쟁이 사라지길.
화내지 말자. 불보듯이 뻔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 불결함을 씻어드리죠.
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한다.
심신을 깨끗이.
오늘 밤 영무별 메아리.
악취는 빨리 제거하. 불보듯이 뻔한 만물은 사라지는 연기와도 같죠.
보고 있나?
불결함을 씻어드리죠.